Audio Jungle. Audio Jungle.
안녕하세요. 클리노 피부과 송민규 원장입니다.
Audio Jungle.
네, 저희는 병원에 오시는 여드름 환자분들에게 최적의 치료 그리고 최선의 치료를 하기 위해서 개원 초부터 다양한 PDT 치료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처음 소개된 PDT는 레블란을 이용한 PDT였습니다. 여드름 치료에 있어서 새로운 방안으로 제시가 되었지만 효과를 떠나 시술 후에 많이 붉어지는 불편함이 있어서 실제로 환자분들이 받기에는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많이 시도한 PDT는 그 메디오스타란 레이저를 이용한 MPDT 치료였습니다. MPDT는 기존의 PDT 효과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피부톤과 탄력 개선 효과까지 있었고, 또 많은 환자분들이 받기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그런 편안한 치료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저희가 MPDT 시술을 하면서 환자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들은 거는 피부톤뿐 아니라 피부에 있는 주근깨, 잡티까지 같이 없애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요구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러한 분들의 요구에 맞춰서 IPDT라는 피부톤뿐 아니라 주근깨, 잡티 치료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그런 PDT를 개발하여 현재까지 많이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드름의 붉은 자국과 갈색 자국에 있어서 아주 효과적인 레이저가 XLV 레이저입니다. 그리고 여드름에 있어서 재발이 가장 문제인데 그거의 효과적인 치료는 PDT입니다. 그 두 가지 치료를 합친 VIPDT 또한 저희가 최근에 개발하여 많이 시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병원에 오시는 여드름 환자분들에게 최선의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MPDT, IPDT, VIPDT 등 다양한 PDT 시술법을 연구, 개발해서 환자분들에게 적용해 왔습니다. 저희 클리노 피부과 의료진은 앞으로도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여 환자분들에게 최선의 결과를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